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영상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저희가 약 일주일 동안 개인적인 연수 때문에 다른 곳에서 부득이하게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 음질이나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송가인 씨의 소식을 다시 한번 전해드려보려고 합니다. 지난 16일 방송된 아내의 맛에서 송가인 씨는 대학 동기들과 한강공원으로 바캉스를 떠나 간만에 여유를 즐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들은 음식을 시켜놓은 뒤에 그간에 밀린 수다를 많이 떨고 입을 모아 노래를 부르며 여름밤 한강의 정취를 아주 만끽을 했고요. 구수한 입담으로 송가인 씨 못지않은 사랑을 받고 있는 송가인 씨의 아버지는 진돗개 송백구를 데리고 마을 정자를 찾아 잔치를 즐기며 유창한 노래와 춤 실력을 뽐내 부전여전임을 입증해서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어 아내의 맛에서 송가인 씨는 바쁜 스케줄과 제주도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제주도를 방문하여 한 수제 만두 전골집을 찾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 맛집의 한 구석에서는 장윤정 어머니 이승철 서쪽 하늘 그리고 무명 배우를 탄생시킨 히트 작곡가죠 윤명선 씨가 송가인 씨를 기다리고 있었다는데요. 윤명선 씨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송가인 씨를 위해 스페셜한 제주도 보양식을 한상 차림 준비해 또 눈길을 끌었습니다. 진하게 우러난 사골 국물에 싱싱한 전복과 각종 버섯이 듬뿍 들어간 특급 보양식이 차려졌습니다. 맛있겠네요. 송가인 씨의 지친 몸과 마음의 원기를 회복시켜주기 위해 노력하는 윤명선 씨의 참 스승 면모가 감동을 또 자아냈습니다. 두 사람은 욕심 안 부리고 딱 50명만 올리자는 소박한 포부를 갖고 의기투합해 단 1시간 만에 뚝딱 곡을 완성시킨 트롯 천재다운 행보를 밝히면서 또 한 번 모두를 감탄을 터뜨리게 했습니다. 이에 대중들은 부디 좋은 곡 받아서 대박나길, 송가인 화이팅! 훌륭한 작곡가와 노래 잘하는 가수가 만났으니까 시너지 효과가 대단하리라 봅니다. 윤명선 작곡가님, 송가인에게 좋은 곡 주세요 등 두 사람의 조합을 기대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기대가 크고요. 과연 어떤 곡이 나올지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송가인 씨 다시 한번 화제가 돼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